포켓몬 유나이트! Ready, go!
라바 님들 안녕하세요. 아이고 잘못 쳤다. 오늘 영상은 바로 옛날 과거 1tier이었던 디펜스형 꼬부기입니다. 지금 까비 못 가게 한번 막아주고, 어차피 디디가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. 한타 버틸 수 있어요. 한때는 1tier였는데 지금 거의 엄청 많이 너프 당했죠. 그 뒤로부터 사실 꼬부기 거북왕 자체를 많이 못 보게 됐습니다. 그쵸 여러분들? 요즘에는 디펜스형 하면 맘모꾸리 아니면 잠만보, 그리고 야도란까지 좀 많이 나오는 추세여서 한번 오늘 거북왕 솔큐에서 어떤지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상대 정글이 bottom 왔네요. 한번 막아주시고요. 자, 여기까지 못 막고. 나이스. 잡을 수 있나? 까비. 한번 밀어주시고요. 까비. 그래도 지금까지 뭐 나쁘지 않아요. 뭐 우리 님피아가 좀 무리하는 경향이 있긴 한데 충분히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일단 오래 빠르게 찍어주셨습니다. 신화 하이드로 펌프 바로 찍어주고요. 파도타기랑 하이드로 펌프를 써볼게요. 딱 10초 남았죠? 가운데 비키. 아, 급펀이다. 피해주시고요.
잡아주고, 아, 박스앤다이 루카필 스타 일단 먹어주시고 잡아주시고요. 박아치기 붕 까비. 그리고 지금까지는 상대가 조금 빨리 느낌이라 괜찮아요. 아직 안 치고 있죠? 체력 한번 회복해주고. 여기 이상한 것도 있네요. 붕. 제가 먹었죠? 일반 공격으로도 먹는. 피카츄 살려주면서 밀게 해주고. 올 피카츄한테 가네요. 이거 제가 볼 때 자동 에임인 것 같아요. 충분히 저한테 올 수 있었는데 잡아주시고요. 바로 궁 써줄게요. 와, 역시 루카리오. 역시 텐센트의 아들. 저거 잡을 수 있나? 어? 잡았다. 나이스. 상대가 좀 무리했죠? 이러면 이제 top보다는 이제 성장을 뭐 위주로 할게요. 우리가 로토무까지 먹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초반에 좀 불리했는데 상대 정글이 bottom 와가지고 그 bottom도 잘 풀리고 top도 잘 풀려서 good best game. 계속 이제 야생 포켓몬을 잡아주면서 성장을 하겠습니다. 근데 확실히 거북왕은 데미지가 엄청 많이 약해진 것 같긴 해. 진짜, 진짜 많이 약해졌어. 옛날에는 데미지 말 안 되는데. 일단 위에 한번 막아줄게요. 나이스 님피아.
잘하고 있어.
님피아 잘하는데? 초반에 조금 무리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그 뒤로도 잘하는데? 까비. Bottom 막다가 이번에 갈가 싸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리자몽. <laughs> 가위 리자몽 고수 앞에서 살짝 심리전은 자신 있거든요. 이번에 파도타기 들어가서 두나 스모크 쓴 다음에 궁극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웬만하면 다 맞출 수 있게 써주고 궁극기에 아, 잘 들어갔다. 루카리오까지. 이러면 저희가 그것까지 가져가죠. 갈가까지 가져가죠. 하지만 로텀으로 줘야 될 거죠. 왜냐면 리자몽이 위에 있기 때문에. 어? 안 치네요? 오, 피카츄가 리자몽 잡았어. 이러면 로토무까지 우리가 먹을 수 있겠는데?
근데 이거 저희가 그 전턴에 궁을 많이 뺐기 때문에 뭐 상대도 궁 뺐긴 했지만 혹시 안 도와주려 오니 얘들아? 혹시 안 도와주러 오니? 너무하네? 살짝 치면서 공격 뺐죠? 이자부 공격 뺐고 나이스. 파이로 궁 피해 주시고요. 까비. 살짝 근데 님피아 친구가 잘하긴 하지만 조금 혼자 다니는 경우가 좀 크네. 이건 좀 아쉬운 듯. 다 괜찮은데. 근데 솔큐 할 때 저런 팀원 좀 만나면 조금 힘들긴 해요. 그래서 지금까지는 나머지는 다 잘했기 때문에 봐준다. 근데 bottom 한번 가죠. 얘 주고 에이스번 주고 아까처럼 파워타기 이용해서 다 같이 모인 다음에 궁극기 한번 사용하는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. 오케이, stun. Nice 콤보. 14초. 혹시 backdoor 올까? 우리 피카츄가 집 갔기 때문에 저는 안 갈게요.
Last spurt!
일단 한번 부르고. 엑소 궁 없죠? 아직까지? 파이어로 막아주고 축축 치면서 상대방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다 미드에 있기 때문에 파이어로 안 보인다. 내꺼 위로 하나 올라가고 가운데 달리면 될 것 같아요.
Nice 골! Nice 골!
깔끔.
Nice 골! Nice 골!
다시 여기서 11개 더 넣어주고 22개죠 이러면.
Nice 골!
자, 이제 집 가도록, 아니다, 여기까지 잡고 가자 여러분들.
2초 뒤에 루카리오 2초 1초 계속 넣어주겠습니다.
잘하고 있어.
자, 이제 빠질게요. 씨요, 이제 집 가야지. 이번에 또 궁 돌았죠? 거북왕 궁이 은근 좀 빠른 것 같은 느낌도 들긴 해요, 여러분들. 이제 도망 못 치고, 여러분 두나 스모크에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? 이렇게 잡고, 오, 톡! 이리 오세요. 난 아직 기띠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괜찮습니다. 나이스. 이렇게 GG. 좋아요. 거북왕이 확실히 딜을 엄청 많이 주었어요. 그렇다고 얘가 앞에 나가서 막 버텨준다? 맘목구리처럼? 그런 느낌은 아니고 조금 포지션이 많이 애매해졌어요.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사실 그런 포켓몬이 제일 안 좋거든요. 대신 제일 좋은 거는 궁극기가 역시 궁극기는 아직도 좋다. 이거 확실히 느낄 수 있었어요. 궁극기는 아직도 좋다라는 걸 느낄 수 있었고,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 디펜스형으로는 1, 2, 3tier까지 있으면 2.5tier 라고 생각합니다. 그 밑에 3tier가 난 데로트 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포켓몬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. 여러분들 그거 한 번씩 플레이 해볼게요. 연습 많이 해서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러면 녹화는 여기까지. 빠이빠이.